오늘 이번 시간에는 오 단원 산과 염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산과 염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책 백십육, 백십칠 쪽, 실험관찰 육십, 육십삼 쪽을 펴주세요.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 수업이 끝난 뒤에는 산과 염기에 대한 개념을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학습 순서입니다. 먼저 산과 염기 단원 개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는 확인 문제를 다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과 염기 단원을 하나씩 정리해 봅시다. 먼저 여러 가지 용액을 다양한 기준으로 분류해 볼까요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우리 여덟 가지 용액을 이번 단원에서 계속 사용했는데요. 어떤 용액을 분류를 할 때에는 분류 기준을 세운 다음에 그 기준에 따라서 용액을 분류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준에는 색깔이 있는가, 또는 냄새가 나는가, 또 투명한가, 흔들었을 때 거품이 삼 초 이상 유지되는가와 같은 분류 기준을 사용해서 분류해 보았습니다. 근데 분류를 할 때에는 어, 분류 기준을 세우기 전에는 먼저 관찰을 한 다음에 이 특, 관찰을 해서 용액의 성질을 발견하고 그 특성에 따라서 분류 기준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시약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해 보았습니다. 우리, 우리가 사용한 지시약에는 리트머스 종이, 페놀프탈레인 용액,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이 있었습니다. 어, 두, 두 무리로 분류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식초, 레몬즙, 사이다, 묽은 염산, 유리세정제, 빨래비눗물, 석회수, 묽은 수산화나트륨 이렇게 두 무리로 분류할 수가 있었습니다. 왼쪽의 용액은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했고요. 오른쪽 용액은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으로 변하였습니다. 또한 페놀프탈레인 용액에서는 왼쪽의 용액들은 색깔 변화가 없었고 오른쪽 용액은 붉은색으로 변하였습니다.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에서 왼쪽 용액은 붉은색으로 변하였고 오른쪽 용액은 푸른색이나 노란색으로 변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왼쪽같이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 그리고 페놀프탈레인이 색깔 변화가 없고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이 붉은색으로 변하는 용액을 산성 용액이라고 하였습니다.
산성 용액에는 식초, 레몬즙, 사이다, 묽은 염산이 있었습니다. 오른쪽 용액과 같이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으로 변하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붉은색으로 변하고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이 푸른색이나 노란색으로 변한 용액을 염기성 용액이라고 하였습니다. 염기성 용액에는 유리세정제, 빨래비눗물, 석회수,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에 여러가지 물질을 넣어 보았습니다. 산성 용액이나 염기성 용액이나 서로 반응하는 물질이 달랐는데요. 산성 용액에는 이렇게 달걀 껍데기와 대리석 조각이 기포가 생기면서 녹았습니다. 또 염기성 용액에서는 삶은 달걀 흰자, 두부와 같은 물질이 흐물흐물해지면서 녹았습니다. 우리 산성 용액에는 이렇게 탄산칼슘, 껍데기나 대리석 조각 같은 것들이 잘 녹고, 염기성 용액에는 달걀 흰자나 두부와 같은 단백질이 잘 녹았습니다. 그 후에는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이 직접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산성 용액에다가 염기성 용액을 조금씩 넣어보고 염기성 용액에다가 산성 용액을 조금씩 넣어보면서 우리 양배추 지시약의 색깔 변화표와 비교해 보았는데요. 우리 묽은 염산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넣으면 처음에는 붉은색이었지만 점차 보라색 그리고 초록색으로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산성 용액에 염기성 용액을 넣을수록 산성이 점점 약해지는 것을 알아, 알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염기성 용액에 산성 용액을 넣을수록 염기성은 점점 약해집니다. 묽은 수산화나트륨은 처음에 노란색을 띠지만 여기에 묽은 염산을 조금씩 넣어주면 색깔이 푸른색에서 보라색, 붉은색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실제 우리 생활에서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은 어떻게 이용되고 있을까요? 우리 산성 용액은 우리 생선을 손질한 도마를 식초로 닦아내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생선의 비린내는 염기성이라고 하였는데요. 이러한 염기성은 일반 세제로 잘 닦이지 않기 때문에 식초인 산성인 식초로 닦아주면 비린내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변기에도 우리 소변이 염기성이기 때문에 일반 세제로는 잘 닦이지 않는데요. 산성인 변기 세제를 이용하면은 소변에 소변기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염기성 용액을 이용한 것인데요. 우리 어, 속이 쓰릴 때는, 속이 쓰리는 이유는 윗속에 위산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위산은 산성인데요. 이 산성을 약하게 해주기 위해서 염기성인 제산제를 먹게 됩니다. 또 욕실의 때 같은 경우에 때나 세균은 우리 표백제, 염기성인 표백제로 닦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이 스스로 실험 관찰 육십이, 육십삼 쪽을 풀어봅시다. 다 천천히 다 푼 후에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문제를 다 풀어보았나요? 한번 스스로 푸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랑 하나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우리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써보라고 하네요. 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은색으로 변하게 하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의 색깔을 변하지 않게 하는 용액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여기 식초, 레몬즙, 사이다, 묽은 염산을 모두 산성 용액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색으로 변하게 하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의 색깔을 붉은색으로 변하게 하는 용액은 무엇일까요? 여기 유리세정제, 빨래비눗물, 석회수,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이 있는데요. 이와 같은 용액을 염기성 용액이라고 합니다. 자, 리트머스 종이, 페놀프탈레인 용액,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 등 어떤 용액을 만났을 때에 그 용액의 성질에 따라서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는 물질을 지시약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다음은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 기준에 따라서 분류한 결과를 표로 정리한 것입니다. 이때 사용한 분류 기준을 골라 기호로 써봅시다. 자, 분류를 했더니 어, 그렇다에는 식초, 유리세정제, 사이다, 석회수, 묽은 염산, 묽은 수산화 나트륨이 들어있고요. 아니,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이 들어있고요. 그렇지 않다에는 레몬즙, 빨래비눗물이 있습니다.
자, 두 개의 어, 무리를 한번 관찰해 보니까 이쪽 그렇다에는 지금 용액이 다 어떻습니까? 투명하죠? 이 안에 있는 스포이트가 보입니다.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것은 안에 있는 스포이트가 보이지 않네요. 아마 분류 기준은 기역, 용액이 투명한가를 기준으로 분류해 준 것 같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성질을 지닌 용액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떨어뜨리면 어떤 색깔로 변할지 써봅시다. 자, 보면은 빨래 비눗물, 석회수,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이 있습니다. 용액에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떨어뜨렸더니 푸른색이나 노란색 계열로 바뀌었대요. 이 용액들은 우리 염기성 용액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염기성 용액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나요? 네. 용액이 염기성이므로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떨어뜨리면 붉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염기성 용액에 산성 용액을 넣으면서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관찰하는 실험 과정입니다. 묽은 염산을 몇 회 넣었을 때 지시약의 색깔이 가장 붉어집니까? 자, 먼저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에다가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열 방울 떨어뜨리면 어, 색깔이 약간 노란색이 띄겠죠. 그때 묽은 염산을 조금씩 넣어본대요. 네, 붉은색이 되려면, 가장 붉은색이 되려면 산성이 가장 세야겠죠. 그렇다면은 우리 묽은 염산을 가장 많이 넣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육 회가 되겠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넣으면은 어, 푸른색, 뭐 네 번 정도 넣으면은 보라색, 한 여섯 번 정도 넣었을 때 이제 붉어지는 것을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건물 밖의 대리석 조각이 시간이 지나면서 부식된 까닭을 설명해 봅시다. 자, 천구백팔 년에 일했던 대리석 조각이 천구백육십구 년에 모두 녹아서 어, 사람 얼굴이 좀 흐릿해졌죠. 이렇게 대리석 조각이 부식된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대리석에 산성비가 녹-, 내리면 대리석이 녹아서 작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산성 용액은 대리석을 녹인다고 했죠. 이렇게 대리석에 산성 용액이 닿으면 대리석이 녹기 때문에 산성비가 내리거나 또는 새의 배설물도 산성을 띈다고 했습니다. 이 새의 배설물이 대리석에 닿으면 이렇게 대리석 조각이 부식되거나 녹게 됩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오 단원을 마치고요. 또 아마 이제 오 학년 이 학기 오, 모든 단원의 공부를 마쳤습니다. 우리 선생님 따라서 어, 온라인 학습도 진행하고 또 등교해서 공부한 친구도 있었을 텐데요. 모두 이 학기 과학 수업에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보도록 해요. 안녕.